안녕하세요. R.E.C 이천이십 학생 여러분, 마지막 수업인 이펙트에 대해 수업을 진행할 양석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펙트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를 떠올리는데 어떤 것이 더 도움이 되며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두 개 다 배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애프터 이펙트와 프리미어 프로 이펙트에 대해 설명을 진행하려고 하였으나 기초적인 것부터 설명해 드려야 한다고 생각하여 편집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리미어 프로 이펙트 네 가지에 대해 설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프리미어 프로 이펙트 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네 가지 이펙트는 warp stabilizer, crop, Gaussian blur, mask 효과인데요. 가장 배우기 쉬우면서 실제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효과이기에 십오 분 안에 네 가지 효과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warp stabilizer입니다. Warp stabilizer는 앞서 보여드린 컷에서 나와 있듯이 영상 흔들림 보정입니다. 저희가 촬영을 할 때 짐벌이나 삼각대 등을 이용하여 고정시키지 않으면 손으로 들고 촬영하게 되어 많이 흔들리는 영상을, 흔들리는 것이 영상에 그대로 담아지는데 이러한 흔들림을 보정하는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Warp stabilizer 효과를 넣을 건데 왼쪽 하단 이펙트 창에 warp stabilizer 효과를 저희가 편집할 영상 위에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상단 이펙트 컨트롤 창에 바보, 창에 warp stabilizer 효과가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warp stabilizer 효과를 넣으면 일종의 렌더링이라고 하는 과정이 보여집니다. 오른쪽 영상에도 파란색 글씨로 Analyzing in Background라고 나와 있는데 이러한 파란 글씨는 렌더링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일종의 과정이 이제 왼쪽에 퍼센테이지로 나와 있고, 이게 끝나면 이렇게 노란색 화면이 오른쪽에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영상 효과 적용이 된 건데 뭔가 적용한 것 같기도 하고 적용 안 한 것 같은 이유는 오른쪽에 warp stabilizer 칸에서 smooth, smooth라고 나와 있는 칸에 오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이 흔들림을 보정한다는 말인데, 이게 지금 오십 퍼센트인 상태에서 저희는 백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또 한번 일종의 렌더링 과정이 들어가고 나서 다시 이제 영상을 재생시켜 보면 이렇게 좀 <clears throat> 이렇게 좀 더 흔들림이 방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warp stabilizer 효과에 대해 알아봤는데, 이 효과는 엄청 간단하지만 적용하게 되면은, 적용하게 되면 영상이 깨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촬영 자체에서 최대한 흔들림을 없는 상태로 촬영하고 조금이나마 있는 흔들림을 없애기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효과입니다.
다음은 crop 효과입니다. Crop 효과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특정 영역 자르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이 효과를 이용해서 비율을 조정하는 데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영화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상단과 하단을 잘라야 하는 경우나 캠코더 느낌을 내기 위해서 좌측과 우측을 잘라야 하는 경우가 있을 때 이 효과를 넣어서 특정 부분을 편집해주면 되기에 이것도 많이 사용하고 이제 실제로 쓸 일이 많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선 그냥 평범한 영상을 가져와 보면 crop 효과를 적용해서 조금이나마 더 이제 시네마틱한 효과를 이제 내고자 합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펙트 창에서 crop이라고 검색한 다음에 이 crop 효과를 저희가 편집할 영상 위에 덧붙여 준 다음에 왼쪽 상단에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 crop 효과가 적용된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left, top, right, bottom이 있는데 이것은 말 그대로 그냥 왼쪽 자르고 오른쪽 자르고 상단 하단 자른다는 말인데, 저희는 약간 영화 같은 느낌을 나기 위해서 이제 위쪽에 십오 퍼센트 그리고 아래쪽에 십오 퍼센트 이제 잘라 줄 건데, 어, 재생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뭔가 화면이 더 이제 많이 잘라진 느낌이 나서 십 퍼센트로 조절하고 재생해 보면 뭔가 좀 더 영화 같은 느낌이 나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필름 효과를 넣거나 다른 이제 효과를 덧붙여서 이제 사용하면은 좀 더 영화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crop 효과를 이용해서 이제 어떤 영상을 만들다기보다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영상 효과이기도 하고, 어, 촬영을 할 때 촬영을 잘못한 경우에는 화면 비율이 달라서 어쩔 수 없이 스케일을 줄이거나, 어, 화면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 효과에 대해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효과를 설명해 드렸고, 이 효과는 엄청 간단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기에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쉽고 편하고 간단하게 그냥 암기하시면 될 것 같고, 저 실제로 가장 많이 사용했던 효과이기 때문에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Gaussian blur 효과입니다. 어, 흐리게 하는 효과인데 그냥 쉽게 말해서 저희가 모자이크 할 때 사용하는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외에도 이제 특정 부분을 흐리게 해야 할 상황이 있으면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는 모자이크에 초점이 맞춰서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영상을 재생하면 이렇게 사람 얼굴이 나와 있는데 얼굴이 나오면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저희는 모자이크를 이제 진행할 생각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펙트 창에서 Gaussian blur를 그대로 친 다음에 영상창에, 영상창에 이제 붙여넣기 하고, 왼쪽 이펙트 컨트롤 창에 보면 Gaussian blur가 이제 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Gaussian blur 왼쪽에 원형 모습을 클릭하면은 오른쪽 프로그램 창에 어, 마, Gaussian blur 할 부분을 표시할 수 있는데, 저희가 나오면 안 되는 이제 얼굴 부분에 이러한 Gaussian blur mask 효과를 크기를 이제 맞춘 다음에 어, blurriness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를 키워보면 이렇게 특정 부분이 blur 효과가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프로그램 창에, 프로그램 패널 창에서 영상을 재생해 보면은 어, 처음 부분에만 그 blur 효과가 있고 영상을 재생하면은 blur랑 영상이 따로 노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저희는 이걸 일일이 맞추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엄청 간단한데 노가다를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핵심적으로 해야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면, 우선 이펙트 컨트롤 창을 클릭한 다음에 방향키, 오른쪽 키 또는 왼쪽 키를 눌러서 프레임 이동을 합니다. 프레임 이동을 하면 이제 옆에 프로그램 창에서도 영상이 재생이 되는데, 이렇게 옮긴 다음에 다시 이펙트 컨트롤로 와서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고 다시 프로그램 패널 창으로 가서 mask feather 위치를 바꾸면 되는데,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야 되, 되는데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은 이펙트 컨트롤 창에 키프레임 칸에 봐보면은 계속해서 프레임이 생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blur 효과가 저희가 처음에 넣어도 되는 부분에서도 이제 blur 효과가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blur 효과에 대해서는 그냥 간단하게 처음에 나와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린 왼쪽에 blurriness를 클릭한 다음에 이 blur 효과를 체크박스를 시계 모양 체크박스 클릭하고, 그리고 한 프레임 이제 뒤로 간 다음에 그 거기서는 blurriness를 없애면 됩니다. 다음으로 마스크 효과인데요. 저희가 앞, 앞에서 말씀드린 마스크는 특정 영역 안 보이게 하는 효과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스크 기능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는 어, 특정 영역을 안 보이는 마스크 기능에 대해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손이 지나가면서 글씨가 지워지는 이제 마스크 효과를 넣을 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Alt를 누른 채로 하나를 복사해서 위에 비디오 쓰리에 하나를 이제 붙여넣기 하면 되는데, 어, 근데 이렇게 영상을 올려 놓으면은, 어, 밑에 있는 글씨가 아예 안 보이게 되어 마스크 효과를 주는데 어려움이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위에 올린 영상의 opacity, 불투명도를 낮추면은 이제 아래 글씨가 이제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편집을 하기 쉽게 과-, 세팅을 해 놓으면은 더 마스크 효과가 높기 쉬-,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위에 올린 영상, 위에 올린 붙여넣기 한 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이펙트 컨트롤 창으로 가서 opacity 부분에 마스크 효과를 주면 되는데, 저희는 어, 원형이나 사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pen tool로 일일이 손 모양을 딸 계획입니다. 그럼 이제 pen tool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마스크 효과가 나오고, 프로그램 창으로 가면은 이렇게 클릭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일일이 마-, 손 모양 부분을 일일이 하나하나 점 모양을 둬서, 어, 손 모양을 따주면 되는데, 저희는 그, 저는 그냥 예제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엄청 이제 그냥 간단하게 이제 마스크를 땄고, 이렇게 키프레임이 옮겨지면서 이 마스크 페더 효과도 옴-, 움직여져야 하기 때문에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Gaussian blur랑 똑같은 효-, 똑같은 역-, 원리인데, 이것도, 어, 영상을 움직이면서 마스크 feather도 같이 움직일 계획입니다. 똑같이 마스크 feather에서도 시계 모양에 체크한 다음에 키프레임을 옮긴 다음에 프로그램 창으로 가서, 어, feather 모습을 일일이 다시 움직이면 되는데, 어, 어, 이것도 일종의 노가다인데요. 섬세하게 할 거면은 이렇게 프로그램 창을 핏이 아닌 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제 확대한 다음에 일일이 노가다 하면 되고, 이렇게 키프레임을 하나하나 움직이면서 마스크 패드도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왼쪽 이펙트 컨트롤에서 방향키 오른쪽 키를 누르면서 마스크 패드도 같이 움직이고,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뒷부분에서도 글씨가 안 보여야 하기 때문에 뒷부분의 영역도 이제 없애주면은 끝입니다. 엄청 간단하면서 쉬운 효과인데 노가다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어, 이렇게 특정 부분 안 보이게 하는 효과라고 했는데 이외에도 마스크 기능은 색깔 입히기나 특정 영역을 바꾸거나 하는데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마스크 기능에 대해서도 가장 많이 이제 아시고 있, 아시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펙트 수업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랑 음성이랑 많이 싱크가 안 맞았던 점 죄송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정말 감사합니다. 퀴즈는 네이버 폼으로 첨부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적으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어, 편하게 카톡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